림보님 다음 판 혹시 돌잡이 미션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우, 뭐 저야 뭐 감사하죠. 어우야, 미션을 부탁이라니요. 예. 어? 피 채울게요. 피 채울 건데요. 그리고 달려갈 건데요. 죄송해요. 아, 이분은 얼마나 어이가 없을까. 블루 존 가면은 죽을 피겠지란 생각을 했겠지만 샷건일 때 좋은 점, 여기 뚫기 겁나 좋아. 잠시만, 이 위에 있네 이 아저씨? 어쩔 건데? 앞에 붙었다. 어쩔 건데? 이 위에 올라가 있냐? 나 어디서 쏘나 했네. 와! <laughs> 와, 이거 진짜 샷건. 나 이제 패치해야 된다는 말 안 할 거야. 이제 이거 컨텐츠야 내가 볼 때. 아, 잠시만, 이거 먹기가 굉장히, 여기 연막이 펴지고 있고, 이 뭐지? 얘 MG3인 것 같은데? 아니네? 나도 샷건이야. 우와! 우와! 얘 배그 초고수다. 와, 샷건을 쓰고 있다니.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 쏴, 그만 쏴, 그만 쏴, 그만 쏴. 날씬해서 안 맞으니까 그만, 그만, 그만! 내 경고를 무시해? 아, 샷건이라서 이걸 못 때려. 그렇다면 카구팔 딱 들어가지고. 와, 요즘 맨날 뭐 연막 던지고 감금하고 하다 보니까 잊었나 본데. 이건 어쩔 건데? 어쩔? <laughs> 뭐하노? 뒤에 안 봐. <laughs> 근처에 수류탄 소리 보인다. 능선 넘어. 왜 내 건 안 맞니? 그럼 이렇게 맞아줘야지. 야, 그리고 거기 드라구노프 일로 와보세요. 어? 뒤에 사람. 너 뒤에 사람. 너 뒤에 사람. 난 말해줬다 뒤에 사람이라고. 너 그렇게 뭘 던지면 난 일로 갈 건데. 아이고, 맞았는데 방금? 앉으면 <laughs> 앉아서 오면 어쩔 건데. 점프할 건데. 저 소리 나는 두. 잠시만. 아이디 이상한 애랑 1대1이야. 보인다 정면. 여기! 맞았니? 오, 무서워.
호호! 어쩔 건데? 어? 야, 지금 이 물오른 샷발이 어쩔 건데? 와, 야, 이걸 맞췄네 머리로.
그렇게 기분 좋게 치킨을 먹고 다음 판 돌잡이 미션을 바로 진행하게 되는데.
어? KFC 매장에서 돌잡이 할까? 들어가서? 매장 밖에 있는 거 말고 안에 있는 총으로 할게요. 자, 과연. 우진이? 아, 우지야 잘 지냈니? 아, 잠시만. 대샷건 시대 우지라고? 제가 사실 근래 진짜 돌잡이 중에 나오면 안 된다는 이유 중 하나가 SMG거든요? 왜? 요즘 샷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
자, 들어가자.
자, 들어가자. 와, 잡았어! 와! 뭐고? 아, 조졌다.
지나갑니다.
우리 싸운다. 쟤 양각 잡혔어요, 쟤 지금. 차 타고 짠다. 저 새끼는 내 차 다 끼고 토끼노! 뒤질래! 아, 제발. 죽인다, 진짜 죽인다. 진짜 내 진짜 총만. 내 진짜 총만 있었어도 진짜. 뭐고, 이거? 뭐고! 뭔데, 이것들 진짜! 잠시만. 나 어떻게 살아있냐, 근데 이렇게 싸우면서? <laughs> 나 어떻게 살아있는 거냐, 이거? 아무도 내 식탐을 막을 순 없지. 어? 야, 얌전히 죽어. 방금 떨어졌는데, 씨, 이거 먹어져 있길래 깜짝 놀랐네. 어? 지렸다. 와. 2번 자리에 내려가지고 갈기는 판단. 와. 겁나 많아, 겁나 많아.
자기장 뭐야? 한 번 더 걸쳤어? 정면에 사람? 여기 있어요 지금? 어? 능선 걸치나? 앞에? 내다보면 죽을 것 같아.
두이장 웃음소리 왜 이리 사악하게 웃노?
블루존이야? 와! 야! 마이크로 우지 돌잡이 1트만에 와! 야, 이거 근데 진짜 자기장도 도와줬다. 아, 근데 운이 좋았어요 여러분. 이게 자기장에 한 평집이 포함이 안 됐으면 나 오토바이밖에 없어가지고 벌집이었는데, 나 그리고 수류탄만 몇 개 던진 거임. <laughs> 와, 나 이때도 깜짝 놀랐어 진짜. 와, 이거 왜 잡았노? 와, 이때 얘 미리 쐈으면 나 죽었을 텐데. 와, 이것도 하늘. 야, 나 진짜 오늘, 야, 이번 판은 하늘이 도왔다. 근데 나 마이크로 우지 왜 이렇게 잘 쏘? 와, 이 친구 그냥 수류탄 맞고 죽죠? 오자마자 안녕하고 수류탄 던져주는데 그걸 또 맞더라고. 피할 수가 없구나. 나 이때 약간 직감했어. 아, 이건 내가 이겼는데? 직감했어 여러분. 내가 투척류도 너무 많아가지고. 와, 야, 이걸 또 연막 안에 헤드샷 갈겼네? 야, 자, 간만에 돌잡이 SMG 1트 만에 미션 성공까지 누르겠습니다. 우리 주이스님 만원, 초토님 만원, 파리님 만원, 달리는 돌림 4만원 통코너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장 너무 싱거워요. 제발 좀 아슬아슬하게 뜯어줘요. 야, 나 이번 판에 진짜 몇 번을 뒤질 뻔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내가 죽을 고비를 몇 번을 넘겼는데, 야.